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오래간만에 Bible Time 묵상을 올립니다. 참 그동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Bible Time을 올리지 못해서 여러분들 혼자 어렵게 Bible Time 묵상하셨을 텐데 다시 열심히 이제 또 6월도 됐으니까요. 열심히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말씀은요. 토요일 6월 5일 이제 신명기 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의 2세들, 광야 2세들에게 마지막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이제 다시 한번 그동안 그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신앙생활한 것을 모세가 마지막 고별의 편지와 같이 고별의 설교와 같이 한 내용들로 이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2장에는요, 어저께부터 쭉 그동안 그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짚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오늘 2장에는요, 그들이 세일산을 1절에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일산에서 있다가 이제 드디어 세일산을 떠나서 이제 그 길을 진행하는 것을 다시 기억하는데 그 중간에 에서 자손이 있는 땅을 지나갔다라고 합니다. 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야곱의 형이죠. 쌍둥이 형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그 땅을 주었으니까 그들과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서도 사랑하시고 에서하고 한 약속이 있으시기 때문에 에서에게 그 땅을 주시는데 놀라운 것은 이 10절 11절에 보면요, 그 에서가 차지했던 그 땅에도 아낙 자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아낙 자손들은 이 10절에 2절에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다. 그래서 아낙 족속같이 르바임이라 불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키가 크고 강한 족속도 하나님은 이 에돔 사람들에게 전쟁으로서 승리할 힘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한 힘을 주셔서 에돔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돔 자손 사람들이 있는 데를 지나서 이제 그 롯 자손, 암몬 자손이라죠. 암몬. 이 롯은 이 아브라함의 그 조카죠. 근데 이제 소돔과 고모라 사건 이후로 그 딸들이 그 소돔과 고모라 후에 그 밤에 아버님과 관계를 가져서 롯과 관계를 가져서 나온 그 두 아들 암몬과 모압이죠. 그래서 이 암몬 자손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고 이들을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19절에 써 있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건 아까 에돔 자손과 똑같이 또 이곳에도 르바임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암몬 사람들도 이 어려운 전쟁을 치러서 결국은 그 땅을 차지해서 그 땅이 그들에게 승리를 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암몬 자손도 은혜를 주시는 그런 내용을 오늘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이제 38년 동안 가데스 바네아라는 동네에 있다가 다시 옮겨서 이제 시혼 왕을 쳐서 이기는 내용이 나머지 쭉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시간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움직이게 하시고 또 전쟁을 쳐서 승리하게 하셔서 그 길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보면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이 모든 그 역사를 움직이시고 또 이 모든 전쟁과 또 그 왕국의 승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그 주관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도 끝까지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주권을 잊지 마시고 마음의 평안함과 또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은요, 마리아의 찬가인데요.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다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또 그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는 찬양이고요. 그 다음에 그 후에 세례 요한의 출생이 이야기 나오면서요. 세례 요한이 누가복음에서 나온 것처럼 이 아버지 스가랴 제사장 스가랴가 요한의 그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되어 있다가 이제 요한에게 이름을 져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요한도 특별한 출생을 통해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나누고 싶은 one verse는요, 신명기에 있습니다. 신명기 2장 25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38년 동안 가데스 바네아에서 헤맸다라고 합니다. 38년 엄청난 긴 시간이죠. 여러분들 중에서 38세가 안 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은 되신 분이 있겠지만 거의 그런 분은 많이 없겠죠. 38년 동안 헤매다가 그리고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15절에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다. 여기 모세의 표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서 그들을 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서 백성 중에 멸망하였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38년 동안 뺑이 치고 있는 이들의 삶을 생각하면요, 얼마나 절망적인 시간이었겠습니까? 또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정말 암흑과 같은 그런 고통의 시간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뭐 3년 동안만 내가 어느 곳에 뺑이 쳐도 참 힘들 텐데 38년 동안 어려움에 겪은 광야 생활했던 이들을 생각하면 정말 그 희망이 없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5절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해주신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타임라인에 시간이 차서 이제부터 오늘부터 너에게 역사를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우리가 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좀 더 기다리기 쉬웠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그 고통기간을 알았기 때문에 좀 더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경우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이것이 언제 끝나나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날이 다가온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순간, 그 순간 찰나에 그 모든 판이 바뀌는 그러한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때까지 여러분들 인내하시고 기도하시며 내가 훈련받아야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서 그 광야 시간이 나를 통해서 준비시키는 그 과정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1000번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1000번제가 참 긴 것 같은 세월이 보이고, 또한 내가 기도가 정말 어떤 기도는 너무나 길게 오랫동안 하는 그런 답답함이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들 오늘부터라고 하신 그 날이 반드시 다가온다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헤스본 왕과 시혼 왕을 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나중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승리와 승리와 승리를 거듭하는 날이 다가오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왕국이 세워지는 그런 날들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인내해 봅시다. 조금만 참아봅시다. 여러분 지금 광야 같은 삶이지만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인내하시면서 훈련받으시면서 그 오늘부터라는 그날을 바라보시고 여러분들 그날의 승리로 주 앞에서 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대가 되어서 38년 동안 가데스 바네아에서 고생하고 정말 어려움을 겪었지만 오늘부터라고 그들의 삶이 순간에 바뀐 것을 보면서 주님, 우리의 기도는 정말 길지만 응답은 순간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1000번째라는 영혼들, 또 기도 끈질기게 하는 영혼들에게 바로 그날을 허락하시고 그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또 그날을 바라볼 수 있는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